주식이 어렵냐, 채권 환율이 어렵냐. 제 기본적인 생각은 다 어려운데요. 저는 주식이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채권, 환율, 전체 이제 매크로만 보면 돼요. 근데 주식은요, 매크로도 연관이 있고 이 기업의 펀더멘탈도 연관이 있어요. 사실 고민할 게 훨씬 많거든요. 근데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이 쉬워 보이는 구조 때문에 초기에 성공이 쉽게 쉽게 오기 때문에 제대로 된 지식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마치 주식을 지식의 게임으로 생각하는 것 같아요. 똑똑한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라고 착각을 하거든요.
찐쌤, 칠월 십칠일 목요일 기준 하이닉스 주가를 보고 있는데 지금 칠 퍼센트가 빠지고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
그 전에 우리가 영상에서 한번 그 얘기 했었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우려를 표하고 있고 분명히 리스크 요인이 있다. 내 생각에는 그게 진짜 맞으려면 지금 이렇게 주가가 올라서는 안 된다. 근데 올랐잖아요. 그리고 이제 오늘 빠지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우려 요인들이 드디어 이제 시장에 현실화되고 있구나. 이렇게 그냥 심플하게 받아들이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칠 퍼센트가 빠졌다고 해서 한참 그 우려의 이야기가 나왔던 그 시점보다 아주 많이 내려가 있지 않거든요. 제가 늘 주식을 A에서 팔 거냐 B에서 팔 거냐 라고 생각을 하면, 그러면 지금이 단기적으로는 B겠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전반적으로 보면은 반도체 관세 정해서 이야기하겠다는 이야기도 있는 것 같고, 미국에서 반도체 주식들이 조금은 상승 탄력이 둔화되는 모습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에이에스엠엘 실적이랑 맞물려서 이런 것들이 이제 좀 복합적으로 맞물리면서 일종의 하이닉스가 국면 전환을 하고 있는 것 같기는 한데, 이제 판단을 해야 되나? 요 시점인 것 같아요. 늘 제가 말씀드리지만 막 오를 때 팔면 기분 좋죠. 근데 그게 더 오르고 나서 빠지면 따지고 보면 가격은 그렇게 차이가 많이 나지는 않는 거거든요. 대신에 칠 퍼센트대 빠지면 칠 퍼센트대 하락하고 있는데 여기다 대고 내가 팔면 본전 생각나고 뭐 이런 생각 때문에 힘든 것 같은데, 지금이 이제 본격적으로 고민하는 시점이고, 저는 그래요. 아직 하이닉스를 완전하게 다 지워서 가야 되는 상황처럼 생각되진 않고, 대신에 포트폴리오에 분명히 좀 비중이 만약에 높다면 내가 잘 사서 다른 주식보다 하이닉스가 좀 많이 오른 주식이니까 수익이 많이 나서 자연스럽게 비중이 올라가 있다면, 그러면 일정 정도 이익 실현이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겠고, 아니면 비중을 조금 줄여준다? 그 정도의 대응은 가능할 것 같아요. 아주 대단한 변곡점인지 아닌지는 저도 가서 봐야 되겠지만 거기까지 판단되지는 않기 때문에 비중을 조금 축소시켜준다, 요 정도를 대응할 수 있는 시점이 이제 나왔다. 그렇게 생각을 하면, 이게 우리 지난번에 한번 토크에서도 얘기했듯이 A하고 B가 있는데 이제 B에 온 건데 <laughs> 이제부터 고민하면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너무 짜증내지 마세요.
짜증내기보다는 이게 드디어 찐쌤한테 배웠던 걸 실전으로 한번 해볼 수 있는 기회? 기회인가? 거래 회전율이 우리나라 투자자들이 다른 나라에 비해서 높다고 그래요. 사팔사팔 형태의 투자가 결국은 또 마이너스 수익률로도 이어지는 것 같은데 하필 우리나라에서 왜 이런 현상이 좀 많이 일어날까요?
이거를 저는 투자자의 탓을 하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투자자의 습성이라는 것은 결국 그 증시의 경험의 거울 같은 거거든요. 약간 반추 같은 거거든요. 피디님이 이런 질문 어떠냐고 보내주셨을 때 한번 봤어요. 봤는데 그럴만해요. 왜 그럴만하다고 생각하냐면 한 이천십 년대 중반부터 현재까지 이렇게 보면 그 기간 동안 야, 이게 랠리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게 딱 두 번밖에 없더라고요. 지수로만 딱 생각을 하면 그게 한 이천십칠 년에 한 일 년 정도 랠리가 있었던 것 같고, 코로나 때 한 일 년 정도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십 년 동안 내가 뭔가 포지션을 가지고 장기로 끌고 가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이 십 년 동안 이 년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는 다 박스권이었거든요. 그러면 그냥 그 투자자의 습성이 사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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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나라 국내 투자자의 습성이 잘못됐다거나 더 나아가서는 한국 사람들 안 돼, 너무 투기성이 강해서 그래, 요렇게 비하할 이유는 없다. 이거는 과거 경험에 대한 반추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저 같은 경우가 회전율이 굉장히 안 높은 사람이거든요. 일 년에 회전율이 백 퍼센트가 안 됐던 적도 있었고, 현역 때. 일본 우리나라 기관 투자가들이 적게는 한 일 년에 팔백 퍼센트에서 많게는 한 천오백 퍼센트 정도 회전율을 한다고 하고, 개인 투자자들이 삼천 퍼센트에서 오천 퍼센트 회전율을 한다고 하는데, 제가 현역 시절에 있었을 때 평균 회전율이 이백 퍼센트 요 정도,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요 정도였으니까 회전이 많지 않아요. 근데 이유가 제가 뭐 이렇게 대단히 대단한 사람이고 뭔가 그런 심지가 굳은 사람이고 그런 건 아니고요. 저는 사실은 본격적으로 주식 투자에 대해서 정립을 하기 시작을 했고, 그 정립한 것을 바탕으로 해서 투자를 하기 시작했던 시점이 이천사 년 이후예요. 이천십 년대 초반까지는 우리나라 시장도 그랬어요. 무슨 얘기냐면 이천사 년부터 코스피 보시면 알아요. 사 년 동안 우리 시장은 올라요. 그리고 금융위기 때 딱 육 개월 조정을 받고요. 또 이 년을 올라요. 그때 제가 주식을 제일 많이 배웠거든요. <laughs> 그리고 나서 이때 배운 방법을 가지고 미국 가서 주식 투자했단 말이죠. <laughs> 저는 우리나라 시장에서도 장기적으로 오래 끌고 왔을 때 엄청난 복리가 있다, 나왔었다는 거 저는 스스로 경험해 본 적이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건 다 경험의 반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근데 지금 워낙 우리는 지난 십 년의 경험에 매달려 있는 거잖아요. 앞으로 뭐 올해 우리나라 시장이 어떻게 될지 알 수 없죠. 최근에 기미를 보면 과거에 제가 우리나라에서 되게 열심히 투자를 했었던 형태의 추세를 가지고 있는 형태의 증시가 될 확률이 높아 보이거든요. 그러면 이때는 이렇게 습성을 빨리 적용을 해야 돼요. 근데 참 어렵거든요. 진짜 어려워요. 국장 안 돼! 이래갖고 사팔사팔 하는 게 기본적으로 우리가 했었던 방식이니까 어려운데, 그럴 때 이제 제가 계속해서 잔소리를 할 테니까 추세적으로 올라가는 종목에 대해서 대응하는 것들에 대해서 그래도 포지션을 홀딩하는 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저는 경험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보니 그거를 계속 잔소리하고 강조를 할 테니 쉽게 바뀌지는 않겠지만 그동안 사팔사팔에 익숙했던 분들의 컨텐츠 좀 보지 마시고 포지션을 홀딩하는 거에 좀 익숙한 사람의 컨텐츠를 가까이 하시면서 이 투자에 대한 기본적인 관점? 피디님부터 바꿔봐야 돼요. 그래야 남들한테 더 그럴 수 있습니다.
저는 강제 사팔사팔을 못하고 있는 중이라 제가 오랜만에 찐쌤의 실전 투자 스터디 라이브를 들어봤습니다. 거기서도 이제 보면서 여러 가지 질문 사항들이 좀 많아서 한번 그걸 좀 정리해봤는데요. 먼저 오, 유월 강세장은 외국인들이 유도했다고 하셨는데, 그럼 분명 강세장임에도 불구하고 개인은 계속 매도세로 갔던 이유가 뭘까요? 그리고 개인이 다시 매수세로 돌아서는 시점은 언제라고 보면 될까요?
나는 맨날 얘기하지만 그런 거 언제쯤 그렇게 될 거냐, 그거 누가 아냐, 아는 사람이 사기다, 아는 놈이 잘못된 거다, 맨날 이렇게 얘기하는 편이고요. 앞에 질문하고도 이어지는 부분인데, 우리나라 시장이 워낙 그동안 십 년 동안 사팔사팔을 하는 게 맞았던 시장이다 보니까 내가 경험했던 거와 다르게 굉장히 세게 오르다 보면 주식을 팔아내기 바빴던 것 같고, 아직까지는 본격적으로 국내 유동성이 주식에 매수세로 들어오는 것 같지는 않은데요. 이거는 천천히 조금씩 조금씩 바뀌는 부분인 것 같아요. 사팔사팔 하게 되는 거나 여전히 주식을 포지션을 계속 홀딩하지 못하고 빠르게 파는 거나 충분히 저는 또 이해를 하거든요. 제가 지난번 테마파크 때 일본이 지금 십 년 강세장인데 그때도 보면 초기 삼 년은 외국인이 샀어요. 그 이후로 국내 유동성이 유입됐던 거였거든요. 일본도 그렇게 천천히 진행이 돼요. 우리나라 사람이라고 매매 습성이 그렇게 더 나쁘지 않습니다. 다 똑같아요. 미국 사람들도 단타 치는 사람들은 많고 다르지 않습니다. 사실 솔직히 우리나라 사람들이 훨씬 더 잘하죠. 왜? 우리나라 사람들이 배움이 긴데. 진짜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더 잘해요. 전 늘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냥 외국인들이 돈이 더 많을 뿐인 거죠. 그러니까 이런 구조적인 변화는 차분히 차분히 궁극적으로 좀 천천히 천천히 전개되지 않을까 싶고요. 지금 현재 상황을 쉽게 적응하지 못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충분히 공감을 해요. 왜 그러냐면 바뀐 게 뭐 있냐. 정권이 바뀐 거 빼놓고는 없거든요. 정권이 바뀌어서 좋아질 수 있다는 거에 대한 기대감은 알겠는데 그게 이렇게 세게 올릴 일이냐. 아직 기업의 이익이 늘어나지 않고 잘못된 거 아니냐. 공감해요. 근데 주식은 늘 그래요. 그래서 한참 지나면 좋아지는 펀더멘탈을 확인하게 되거든요. 그 다음에 유동성이 유입되지 않았는데 금융주 오르는 거, 개인 수수료 기반의 비즈니스가 큰 증권주가 훨씬 더 세게 오르는 거, 이거 주식시장은 이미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기업들의 실적이 얼만큼 좋아졌냐 안 좋아졌냐 이거 다 추측이잖아요. 그런 예상하는 것보다 메리츠증권은 안 오르는데 키움증권은 백 퍼센트나 오르는 거지? 지금 백 퍼센트 오른 주식들이 뭐야? 키움, 미래, 삼성, 엔에이치 똑같은 증권주인데 이렇게 차별화가 있는 거지? 이걸 더 고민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 지금 시장에서 보여주고 있는 이런 현상이 나한테 얘기하고 있는 건 뭐지? 맨날 제가 이제 시장의 이야기를 듣자 막연하게 얘기하는데 저는 그런 게 이야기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 기업들이 앞으로 어느 시점에 이익이 좋아질까 막 이런 거 너무 어렵잖아요. 그런 거보다 지금 시장에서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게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 여기에 더 집중을 하면 투자가 조금 더 쉬워질 것 같고, 그나마 그래도 제 이야기를 조금 더 더 빠르게 들으시고 하시는 분들이 지금 아직까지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본격적으로 유입되지 않으신 주변 분들보다는 오히려 한두 발 앞서 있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laughs> 생각하시면 안 될까요?
너무 건방진 말인가? 저는 그런 생각도 든단 말이죠.
저도 찐쌤 말 공감하고 있고 저는 찐쌤 계속 따라가려고 하고 있는데, 근데 또 이런 유동성 장세에 대해서 완전히 반대되는 의견들 있잖아요. 질적 성장이나 펀더멘털 개선이 없는데 지금 올라가는 코스피는 결국은 모래성처럼 무너질 것이다 라는 비판적인 반응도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저번 스터디에서 찐쌤 말씀하시면서 본인이 이제 주임 시절에 짜증내면서 주식을 하셨다라고 하셨는데, 그때 한번 이야기를 좀 더 자세하게 들려주실 수 있나요?
꼴보기 싫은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 저도 그랬었기 때문에 말씀을 드려볼게요. 모든 금융투자 자산 중에서 개인 투자자의 비중이 가장 높은 자산이 주식이죠. 우리가 외환시장을 투자하거나 채권을 가지고 이렇게 사팔사팔 하지 않잖아요. 왜 그럴까요?
움직임이 커서?
뭐 그럴 수도 있는데 주식이 가장 쉬운 payoff를 갖고 있거든요. 뭐냐면 싸게 사서 비싸게 팔면 돼요. 너무 간단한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주식은 개인 투자자의 비중이 늘 높아요. 현역 때도 많은 사람들이랑 이야기를 한 것 중에 하나가 주식이 어렵냐, 채권 환율이 어렵냐. 제 기본적인 생각은 다 어려운데요. 선후를 가르자면 저는 주식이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선언적으로 어려운 게 아니라 채권, 환율, 종목이 하나예요. 전체 이제 매크로만 보면 돼요. 근데 주식은요, 매크로도 연관이 있고 이 기업의 펀더멘탈도 연관이 있어요. 사실 고민할 게 훨씬 많거든요. 또 채권은요, 중앙은행에서 기준가를 정해줘요. 기준금리라고. 주식은 하늘에서 현재 적정 지수를 정해주지 않거든요. 그러니 뭐냐면 주식이 사실은 더 어려워요. 근데 이 payoff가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이 쉬워 보이는 구조 때문에 개인 투자자 비중이 높은 거고, 그래서 자칫 주식이 되게 상대적으로 쉬운 투자 자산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 것 같아요. 가상화폐도 마찬가지였던 것 같고요. 그런데요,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게 홀짝 게임을 하는 거잖아요. 조금 어려운 얘기 할게요. 홀짝의 랜덤워크라서 이길 수가 없는 게임이에요. 원래 홀짝의 랜덤워크는 이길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주식은 쉽지 않아요. 근데 이 payoff가 너무 쉽다 보니까 쉽게 접근이 되고, 그리고 이게 항상 처음에 하시면 좀 욕심도 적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 빨리 팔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수익이 잘 나거든요. 한 육 개월? 한 일 년 정도만 되면 다 전문가가 되거든요. 그런 얘기 되게 많이 들어요. 피비분들한테 들은 얘기인데, 새로 계좌를 개설한 손님이 처음에는 어, 나 주식 몰라요, 피비님이 하시는 대로 하자는 대로 할게요 하다가 일 년만 지나면 태도가 바뀐다는 거예요.
내가 더 잘 알아.
네네, 그런다니까요. 특히나 주식이 굉장히 payoff가 쉽고 초기에 성공이 쉽게 쉽게 오기 때문에, 이 쉬운 payoff 때문에 제대로 된 지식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주식이 굉장히 심오하고 어려운데 마치 주식을 지식의 게임으로 생각하는 것 같아요. 특히나 이게 누구한테 제일 맞냐면 주식 한 이 년, 삼 년, 사 년 정도 하면 좀 주식이 쌓였잖아요. 이 쌓인 어설픈 게 대단한 거라고 착각이 쉽게 되고, 원래 주식은 머니 게임인데 이 머니 게임의 원칙에 충실한 사람이 이기는 건데 똑똑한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라고 착각을 하거든요. 사실은 내 과거에 기반, 내 경험에 기반한 건데 어설픈 한 이, 삼 년, 일, 이 년에 기반한 지식을 가지고 이 지식이 흐트러지게 되면, 잘못된 의사결정으로 나타나게 되면 순응하고 내가 뭘 잘못했지 이렇게 생각하기보다는 시장이 잘못했다 라는 쪽으로 생각을 많이 하시게 돼요. 시장이 그동안 안 좋은 시장이었다가 갑자기 빵 뜨면 내가 가지고 있는 안 되는 모든 이유를 다 갖다 대서 부정하게 되는 경우가 실제로 진짜 많았고, 저 주임 때, 대리 때 진짜 그랬어요. 그 좋은 장에서 마이너스 내고 그랬던 경험이 있는 것 같고요. 이거는 시장 전체적으로도 그런 것 같아요. 최근에 신문기사를 봤는데 요새 곱버스 매수가 그렇게 많다고 얘기를 해요. 그게 맞을지 안 맞을지는 저는 알 수는 없는데 순간 딱 들었던 게 뭐냐면 코로나 때 생각이 났어요. 지수가 이천을 돌파하고 이천이백 이렇게 가다 보니까 그때 정말 키워드가 곱버스였던 것 같거든요. 아시잖아요. 그때 곱버스 포지션 잡았던 사람들 얼마나 고생했는지. 곱버스가 잡히기 시작했던 일정 기간 동안은 좀 시장이 둔화돼요. 근데 결코 그 곱버스가 수익을 크게 주지는 않았거든요. 그리고는 다 손절치게 만들었단 말이죠. 근데 그 손절하면서 올라가는 과정에서 아직 기회가 있다, 시장은 결국 빠질 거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 너무 많이 봤거든요. 주식을 알로 봐서 주식이 쉬운 거라고 너무 착각을 하다 보니 생각하는 거고, 지금 그래서 제가 늘 많이 많은 분들께 말씀드리잖아요. 웬만하면 시장이 나보다 훨씬 똑똑하다니까요. 아주 딥하게 정말 대단히 공부를 많이 한 거 아니면 웬만하면 시장이 맞거든요. 그 시장이 보여주는 거를 더 잘 이해하는 게 중요하지. <laughs> 주임 때 생각했던 뼈아픈 경험, 저한테 진짜 큰 걸음이 됐거든요. 만약에 지금 곱버스를 잡고 계신 분이 계시고 근데 그분이 코로나 때도 곱버스를 잡으셨다고 한다면 경험이 나의 노하우로 안 쌓인 걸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경험은 내 노하우로 쌓여야 한다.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씨제이와 관련돼가지고 굉장히 재밌는 일화 하나 있다고 하셨는데 그게 어떤 걸까요?
아주 오래된 얘기인데요. 제가 그 씨제이를 가지고 거의 처음부터 끝까지 수익을 다 냈었는데 그때 어떤 논리가 있었거든요. 그 논리로 수익을 다 낸 게 아니에요. 결국 지나고 났더니 잘못된 논리가 <laughs> 있었던 거예요. 수익이 나도 결국 내 실력 아니다 이런 얘기 하고 싶어요. 이게 뭐냐면 제가 그 당시에 책을 하나 읽었었는데 얼마나 있어야 충분한가라는 일종의 사회 철학 같은 책이었습니다. 그 책에 보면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케언즈가 이십일 세기가 되면 인간이 노동하는 시간이 일주일에 다섯 시간이 안 될 거다. 그렇기 때문에 남아있는 시간은 여가가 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십일 세기가 되면 여가는 선택제가 아니라 필수제다. 너무 맞는 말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물론 케언즈는 틀렸죠. 우리가 다섯 시간 일하진 않잖아요. 지금도 피디님이랑 나는 하루에 열 시간, 열 시간도 모자란다 이러면서 일을 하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전체적으로 사회적 노동시간을 따져보면 저 입사했을 땐 토요일 날도 장이 열렸습니다. 예전에 천구백칠십 년대, 천구백육십 년대 비교하면 우리가 확실히 노동시간이 줄어있는 건 맞죠. 노동시간이 줄어있으니까 여가의 시간이 늘어있는 건 맞는 것 같고, 그러니 저는 그 책을 읽고 되게 공감을 했었어요. 아, 여가 선택지가 아니라 필수제다. 그때 한참 십 년도 더 넘은 이야기니까, 주식에 제가 엄청 몰입해 있을 때니까.
저는 원래 이렇게 잡지, 사회철학 서적 이런 걸 보면서 투자의 아이디어를 내는 경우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때 딱 생각된 게 뭐냐면 중장기적으로 여가는 필수다. 우리나라에서 종합적인 여가를 제공하는 기업이 뭐냐? 이건 장기 성장할 수밖에 없을 거다. 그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막 찾아냈던 기업이 뭐였냐면 음식료도 하고 영화도 하고 티비의 프로그램 채널도 하고 스튜디오 드래곤, 티비엔, 한창 그때 이제 씨제이 채널이 성장하던 그 시기였기 때문에 소위 얘기해서 일해서 돈 벌어먹는 회사가 아니라 먹고 노는 거를 제공해서 돈 벌어먹는 회사가 두 개 있더라고요. 롯데그룹이랑 씨제이그룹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씨제이그룹을 선택했고 씨제이그룹에 그럼 씨제이 지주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씨제이를 샀죠. 주가가 또 움직이는 거예요. 사실은 그 이유가 아니라 중국에서 한국 소비재에 대한 소비가 급격하게 올라가면서 씨제이가 올라가는 거였는데 저는 그 씨제이가 계속 올라가는 동안 나 너무 똑똑한데? 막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그리고 나서 추세가 빠지니까 일단은 추세에 대응한다고 하면서 주식을 팔았는데 언젠가 다시 사야지 라고 마음먹고 십 년 동안 못 샀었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가가 필수재라는 개념, 이런 개념은 계속해서 관통하는 개념인 것 같거든요. 관통하는 개념인 것 같아서 여전히 투자 아이디어로는 우리가 가지고 있어 볼 만한, 우리가 주식이라고 하면 반도체 어려운 막 이런 거 생각하지 말고 그런 것들도 좋은 투자 아이디어가 되지 않을까 싶고, 진짜 착각 속에 살았거든요. 그랬다가 아 아니었구나 하는 걸 알게 되고 수익은 많이 냈지만 확실히 넌 멀었다 아직 뭐 이런 생각도 했고, 또 최근에 우리나라가 내수가 우선적으로 좀 부양되는 분위기잖아요. 그런 분위기와도 엮어서 생각을 해보면 십 년 전에 생각했던 그 논리, 그 논리는 아직도 관통하고 있는 논리가 아닐까 뭐 이런 생각이 들어서 피디님도 관심 한번 가져보셨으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증시 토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찐쌤 김진이었고요. 편하게 말씀드렸지만 그래도 저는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찐생 여러분 화이팅입니다.